눈이 풀리셨네요.
풀린 척한 거야.
널 떠나보내면
큰 소주잔만이.
정확해보시고 이제 뭘 하더라도 그때
우리의 추억을 기억해줘. 요 친구요.
요 친구요.
우리 친구.
예. 알 수 있다.
광기를 찌르란 말이야. 눈에 광기.
알 수 있어.
눈에 광기.
와!
눈에 광기. 오늘 왜 이렇게 부었어, 나? <laughs> 어, 오. 이자카야 가자고?
아, 갑자기?
잘 아는 데가 있는데.
어디요?
한 약간 퓨전인데 괜찮아?
또 무슨 헛소리 하시려고.
짜파게티 매번 다르게 끓여주는 데 있거든? 아니, 아니. 최근에? 아, 진짜 이게 얼마 만에 아냐?
그렇게 많진 않아.
우와.
아, 진짜 웃기네.
왜?
안 찍어.
안 먹었는데? 안 먹었어.
이쪽을 보일까? 이쪽에
짠.
동영상.
작년에 했던 근데
제목을 좀 보여주시죠. 오, 아, 잠깐만.
나 너한테 두 번째 책 받는다.
아, 맞아 맞아.
뭔지.
아, 진짜?
어, 나 두 번째 책이
맞네. 두 번째 책이야. 사인을 할게. 여기 사인을 하려고 일부러 만든 페이지입니다.
대박. 골라.
봄민 호영 부부. 오늘 며칠이지?
오늘.
11일.
12월. 근데 뭐 사실 책이라기보다 그냥 거의 이제 약간 그 인쇄인데 이제 책의 형태로 인쇄를 했다라고 보면 되고. 가고 나면 봐. 부끄럽잖아. 실버벨.
<laughs> 그냥.
<laughs>